안녕하세요, 마술카입니다. 오늘은 제 주위로 지금 경차가 엄청 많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 많은 경차 중에서 390만원에 구매 가능한 또 괜찮은 경차를 한번 소개를 드릴까 하는데요. 오늘은 390만원에 나온 All New 모닝 모델을 한번 준비했습니다. 네, 바로 요쪽에 전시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한번 차량을 보여드리면 요런 느낌의 차량이거든요. 지금 가격이 저렴하게 나와 있는데도 보시면은 휠이 일단 합격이죠. 그리고 색상도 합격이고, 디자인도 All New 모닝 합격으로 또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차량의 스펙을 일단 간략하게 한번 올려드릴게요. 12년도에 출고되었고 주행거리가 이제 10만 킬로 딱 넘은 차량이거든요. 나름 스펙이 괜찮죠. 거기다가 사고 부분도 무사고라고 보시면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큰 사고가 있었던 차량은 아니고 요쪽에 휀다만 단순 교환이 있어서 굉장히 또 매력 있는 차량이거든요. 그리고 타이어도 한번 보시면은 tread가 굉장히 많이, 뒤쪽도 타이어 한번 보시면은 요런 느낌으로 거의 새 타이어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썬팅 부분도 크게 미흡한 부분 없이 나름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보시면은 요런 느낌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거든요. 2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사람이 타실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항상 경차의 뒷좌석은 깨끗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열로 이렇게 넘어와서 보여드리면은 시트가 이쪽에 많이 해지는데, 이쪽에 보시면은 조금 해진 부분이 있는데 크게 불편하진 않거든요. 요거 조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실내 컨디션은 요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조금 낮은 부분에서 무선 리모컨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폴딩 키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키를 돌리는 타입으로 시동을 겁니다. 시동을 켰을 때 엔진 느낌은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10만 7천 킬로 이제 주행을 하였고, 옵션이 크게 많이 들어가 있지는 않은데 그래도 디럭스 스페셜이기 때문에 필요한 부분이 오토 라이트라든지 요런 거는 옵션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겨울철에 또 사용 가능하신 엉따가 좌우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거의 기본 매뉴얼이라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요런 느낌으로 센터 fascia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쪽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가 없는 게 조금 아쉬울 수도 있어서 혹시라도 이제 390만원에 나왔지만 추가 비용을 20만원 정도만 투자를 해주신다면은 내비게이션을 안드로이드 맵을 넣어서 후방 카메라까지 설치는 가능하거든요. 그 부분도 조금 참고하셔서 혹시라도 카메라가 필요하시면 20만원 투자하셔서 저희가 세팅을 해드릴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또 보신다면은 이 금액대에 요 정도 컨디션에 요런 경차가 정말 또 찾기가 힘들거든요.
네, 실제로 보신다면 정말 또 만족하실 만한 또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390에 나온 All New 모닝 차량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네, 안드로이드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는 추가 비용 20만원 정도 추가해 주시면은 네, 저희가 장착은 조금 더 보태서 해드릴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죠? 방문해 주시면은 한 번 더 이 차량 2차 점검 카센터 가서 오일류라든지 전체적인 점검을 한 번 더 해서 출고를 도와드리기 때문에 네, 크게 뭐 아플 일은 크게 없을 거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중고 차량을 구매하게 되면 부대 비용이 또 발생하는데 네, 경차는 네, 부대 비용이 60만원 정도 추가 비용이 발생하신다고 네, 계산하시고 네, 구매하시면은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더 좋은 차량 소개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마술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